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일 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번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고삼 이천십 년 삼월 모의고사 이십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에서 어법상 틀린 것은 문제인데요. 자, 일 번 보시면 had had 라는 형태로 had 플러스 pp 형태의 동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동사에 밑줄이 그어져 있거나 동사에 조금 더 변형된 형태, 즉 준동사 형태의 밑줄이 그어져 있을 때는 반드시 이것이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부터 먼저 의심하시라 그랬죠. 자, 보시면 who 이하의 관계대명사절의 동사가 나오고요. 이 동사가 타동사기 때문에 뒤쪽에 she had a dam이라는 이렇게 대시 생략된 이렇게 명사절이 뒤에 나오고 있습니다. 명사절의 주어, 명사절의 동사 자리가 맞네요. 자, 그러면 동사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 동사라면 반드시 수, 태, 시제 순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자, 보통은 요즘 스타일 같은 경우는, 요즘 나오는 경향은 보통 수에서 정답이 갈립니다. 이제 삼 학년 문제 같은 경우는요. 그런데 고일, 이 학년 문제 같은 경우는 태나 시제까지 보셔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예전 스타일의 고삼 문제 같은 경우는 어, 요즘 고일, 이 스타일처럼 수, 태, 시제까지 다 보셔야 되는 겨-, 케이스가 있는데 바로 이 경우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의미상으로 파악하셔야 되는 경우. 그래서 said, 이 말한 시제보다 이 had had 뒤쪽에 나와 있는 이 동사 시제가 이 앞쪽에 나와 있는 이 동사 시제랑 다를 때, 즉 이거보다 먼저 일어난 대과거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과거를 표현하기 때문에 대과거 형태인 had 플러스 pp 형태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쓰인 문장이고요. 그래서 요즘은 보시면 이 수 같은 경우는 해석을 안 하고도 의미를 파악하지 않고도 문제를 풀 수가 있지만 보통 이렇게 어, 수태 시제까지 체크를 하셔서 이렇게 한 시제 더 과거다라고 어, 보셔야 되는 경우는 사실 의미상으로 파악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삼 학년 모의고사에서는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 이렇게 알아두시고 대신에 어, 이 동사를 발견하셨을 때는 동사다라고 일단 확신이 들었을 때는 무조건 수태 시제 순서대로 이렇게 체크를 하신다는 점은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자, 이 번에 보시면 이 번에서는 how가 나옵니다. 이 how는 앞쪽에 about이란 전치사가 있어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보시면 어, 명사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명사절일 경우는 how가 이렇게 의문사로 시작할 때, 자, 의문사로 시작하는 명사절, 즉 간접 의문 형태는 의주동 형태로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의주동 형태가 맞는지 그리고 how 이하의 완전한 문장이 오는지만 확인하시면, 자, 그것만 체크가 되면 제대로 쓰인 문장이겠죠. 보시면 Mary was like a daughter, 완전한 문장에다가 주어 동사 순으로 자, 간접 의문 그대로 이렇게 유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제대로 쓰인 문장이 맞습니다. 자, 삼 번을 보시면 삼 번에서는 in which를 같이 보셔야 되겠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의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보통 관계 부사로 생각합니다. 자, 관계부사로 생각하니까 뒤쪽에 완전한 문장이 오면 맞는 문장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부분이 in which 뒤쪽에 바로 보시면 주어가 없이 was tucked가 나왔어요. 그러면 아, 이거 틀렸네 하고 바로 삼 번을 체크하시면 틀리는 겁니다. 자, 이럴 때는 자, was tucked라는 형태가 수동태이자 뒤쪽에 이렇게 목적어가 나오면 안 되겠죠. 그런데 지금, 지금 목적어처럼 명사가 나오고 있네. 그런데 앞쪽에 이렇게 어, 동사가 수동태네. 아, 이거 도치 구문이구나. 이렇게 알아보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 fifty dollar bill이라는 주어가 뒤쪽으로 도치된 형태로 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 게다가 동사 형태가 어, 수동태 형태로, 이 수동태 형태는 보통 완전한 문장의 대표격이죠. 그래서 뒤에 문장은 완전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삼 번은 틀린 부분이 없이 맞게 제대로 쓰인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을 볼게요. 사 번의 경우는 herself처럼 이렇게 재귀대명사가 나올 때는 생략이 가능할 때도 있고 어, 가능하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가능하지 않은 경우예요. 제대로 쓰인 경우인데 by가 사형식 동사로 쓰여서 간접 의문, 그러니까 간접 목적어가 먼저 나오고 뒤에 직접 목적어가 따라 나옵니다. 그런데 간접 목적어하고 직접 목적어가 둘 다 필요한 사형식으로 쓰였을 때는 herself가 재귀대명사로 이렇게 들어갔을 경우 앞에 있는 주어를 받는 목적어 역할로 쓰일 때 같은 대상일 때 이걸 생략하시면 형식 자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사형식 동사로서 간접 어, 목적어 역할로 이렇게 재귀대명사가 생략되지 않은 형태로 쓰인 거는 제대로 쓰인 겁니다. 자, 오 번을 보겠습니다. 자, 오 번에서는 이 shown이라는 이 단어는 피피 형태죠. 근데 보시면 made 뒤쪽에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 형태로 오형식 동사로 쓰였을 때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능동일 때는 반드시 동사 원형을 쓰게 돼 있죠. 사역동사니까요. 자, 그래서 보시면 그녀의 눈이 빛난다 라는 뜻으로 이 shine이라는 동사는 사실은 뭐 어, 자동사로 보통 쓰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이 shine이라는 동사의 피피 형태는 사실 어, 이 목적격 보어 자리를 못 쓰죠. 보통은 자동사의 피피는 어, had 플러스 피피 형태의 이렇게 어, 능동 형태, 즉 능동 형태의 그 어, 현재 완료에서만 보통 쓰이지 이런 형태로 이렇게 목적격 보어 자리 수동 형태로는 이렇게 어, 그 자동사의 수동형을 쓰지 않습니다. 수동분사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그대로 이 make라는 사역동사의 자, 목적격 보어 자리를 물어보는 거고요. 능동이기 때문에 shine이란 형태로 이렇게 어, 원형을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 보시면 오 번이 되겠네요.